안녕하세요, 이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엄청나게 어려운 타워인데요. 여기는 뭐지? 내가 이거 가능하지? 으아, 나! 어, 나 영웅처럼 날고 있어. 이거 뭐야? 나 영웅 맞아. 나 저 영웅 맞아요. 네, 이거 중영웅입니다. 저 원래 망토가 있어서 그래요. 아유, 망토 간다. 아, 망, 중망토 간다. 난 이준 준천사다. 이건 어떻게 가는 말이지? 어? 슈퍼맨 점프맵이라고 이건? 게임 이름이? 준하고 게임 이름이 슈퍼맨 점프맵입니다. 저 일단 여, 여기서 F 등급. 어, 오, 이렇게 영, 영웅의 착지. 그, 나래로 착륙했습니다. 준착륙, 오! 에헤헤. 공중에서 뛰어내리기. 아! 알. 나. 어, 어떻게 하냐면, 점프에, 도란도란, 도란도란하게. 이렇게 하나하나 할 수 있습니다. 슈퍼맨! 야! 자, 주인은 보세요. 저, 아, 영국의 착지 갑니다. 간다. 십 단계다. 아, 아, 아! 아, 어, 십일 단계 넘었습니다. 저중, 중력. 이게 바로 내 직업이다. 내가 맘, 제가 맘대로 할 수 있어요. 영웅의 착지 간다. 어, 나, 아, 후, 슈, 십오 단계. 간다! 영웅의 착지 성공! 가! 착지 간다! 간다! 난 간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오십팔 단계! 한 방에 세 단계를 넘었네. 아, 주인아들 이거 거울입니다. 네, 주인아들 이거 거울인데요. 자, 바로 이등급! 빠자! 어, 간대. 간다! 착지, 어. 말로만 듣던, 간다! 오케이, 오케이. 어쩌라고요, 쟤는? 멋집니다. 간다! 어, 어쩌라고. 간다. 간다! 점프! 어, 안 돼! 간다! 영웅 점프! 간다! 영웅 점프! 간다! 어, 뭐. 잘 맞춰라고? 하지만 나는 갈갈 수 있지. 이 단계 간다! 어, 이, 이건 뭐야? 아, 내가 엄청 빠르게 날 수 있지! 이건 하늘을 날고 있다, 준! 오호, 착지합니다. 영웅의 착지. 말로만 듣던 이게 뭐야? 점프! 점프! 네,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따, 허더더더더더. 가다! 착지! 난 영웅이다, 준영웅! 영웅 간다! 영웅 점프! 이야, 오십칠 단계 넘어왔어요. 간다. 하! 전 어차피 이거, 오, 완전 잘 겨. 어!
신나들. 내가 여기 뒤에 망토 끼고 있어서 엄청 빨리 깹니다. 아, 간다. 그래서 탁지에서 슈퍼 슈퍼맨. 다시 합니다. 슈퍼맨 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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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대 영웅들. 이건 뭐야 이거 피하라고 네모? 어허허허허 안돼. 망할. 여기서 아망에 점프를 해서 한 방에 간다는 것입니다. 이건. 근데 구멍이 너무 조그매요. 자, 이걸 참고하고요. 예, 꺼미죠. 주연나들아 간다. 어, 바로 넘어갑니다. 슈가 이준아 간다. <laughs> 간다. 이준아 이준 파워. 아! 세. 이준 파워. 따! 따! 간다. 아! 간다, 간다. 가자, 이거 너무, 이거 저 망토 뭔가 하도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건 하나도 안 똑같아. 나! 오! 나! 근데 기둥이 저렇게 높다고? 닉스. 나! 닉스 이맥스! 삼십 단계 넘었습니다, 저는. 나! 짜! 준점프 간다. 간다, 간다. 안 돼! 내가 얼마나 뭐냐면, 어, 이거 망토 목, 망토 목걸이, 모, 모자 엄청 많이 당한 것 같아. 대신 이거 몇 개 달았, 이거 몇 개 달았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죄나는 이거 열, 열한 개. 아이! 그러면, 이거는 나는 이것 좀, 이거, 이거 좀 몸무게가 지금 칠십 킬로미터 같은데요. 칠십 킬로미터. 이건 미로? 말만 듣던 미로? 나 이거 미로인데요, 주인아들. 그래서 시작해서 나 심각하다. 이건 아주 베비. 어! 잠시만요. 저 아무것도 여기 닿지 않았어요. 아이, 이 끝에다 나가대. 잠시만요. 이거를 믿을 수 없음. 잠시만요. 이건 너무 어려운, 이거는 급, 이거는 제작자님이 너무 급해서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요? 제작자님, 저 빨리만, 제작자님, 왜 그렇게 많이 만드세요? 내 점프맵, 제 점프맵 실력은, 어어어, 이만큼이나 된다. 어, 거기서? 슈퍼 바이러스 점프! 네, 어, 뭐야, 이거 피하라고? 어, 여기. 이준 착륙 간다! 착륙! 착륙 시간. 자, 어, 앞에, 앞, 좌, 우, 상, 하. 다 레이저 벽이네요. 레이저. 좌우상하. 아. 이건 어떻게 날란 말이지? 이렇게 날아야 되나 봐요, 주엔나도 이거. 알았어! 어하! 좋았어요, 주엔나도. 어, 어려운데? 이거 누가 어떻게 날아? 오, 오, 갔어, 갔어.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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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노바. 이게 너무 크잖아. 그래야 좀 이거는 슈퍼 어려운 점프맵인 것 같아요. 열, 다섯, 럭키 갔어. 이걸 성공할 수 없다고? 음. 하나, 둘, 셋.
오! 잠시만, 이거 방향 잘못 보고 점프했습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방향을 잘못 보고 점프했어요. 방향을 그래서 어, 어, 어 꼈어! 움직일 수가 없어! <laughs> 이렇게 여기 안으로 들어와서 안으로 들어왔어요, 주인들. 하나, 둘, 셋. 간다! 오, 오, 아, 이번엔 더 많은 줄이잖아! 이건 더 끔찍하잖아. 끔찍, 끔찍한. 주인들 끔찍한. 근데 이건? 이럴 차례인데, 이건? 어, 뭐야, 이거 몇 칸이야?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근데 토끼 플러스 여덟 칸? 아, 그래도 가능해요, 이건. 하하하, 여기로 와서 한 방에 점프. 오늘 저 D급, 말로만 듣던 저는 C급까지, D급. 오케이, 주엔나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해주셨습니다. 다음, 다음은 어디까지 가는 거냐면 D, C, B, B, B 등급까지 갈 거예요. 그러면 주엔나드 그리고 삼 탄은 에이에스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안녕!